갑니다. 중국어는 섹시해. 네, 뇌가 섹시해지는 강의 시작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조개패 하면서 저기 우리 이십억 그 대출 받아서 산 집을 얘기했어요. 그쵸? <laughs> 그쵸? 어, 이 집도 뭐죠? 대출 받아서 산 거야? 이거 어떻게 따랐어요? 这是贷款买的房子. 그렇죠. 비록 우리는 이십억에 살고 있지만, 그쵸? 그래서贷款 했는데 여기서 얘로 한번 한번 끌어가 보려고요. 예. 대신 대자가 들어가 있는 한자도 꽤 많거든요. 연결고리를 줘보는 거예요. 그럼 볼게요. 대자. 얘가 대자라니까 얘 현자 넣으면 뭐예요? 현대가 되죠. 우리 뭐 현대 그 회사 이름도 되고, 그쵸? 현대 사회를 사는 뭐 이런 거 할 때 나오죠? 얘는 왜 이렇게 생겼다 그랬어요?
옥을 해서 하면 무늬가 뭐 보인다.
네, 옥을. 네, 옥을. 아, 다 외우셨잖아요. 그죠? 옥을, 옥이 처음부터 깨끗하고 다 다듬어지고 가공된 게 아니에요. 옥을 뭐 캐냈든지 어쨌든 뭐 해갖고 막 닦아서 찌엔 보면 어머 무늬가 나타나 나타나 나타날 현. 네, 그래서 현자예요. 네. 왜 그러냐면 나중에 여기다가 출자면 출시하나 뭐요? 출현하다, 나타나다 이런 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제일 흔히 잘 아는 건 뭐 시엔자 이거 있었잖아요. 현재. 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시엔진 이런 거, 현금. <laughs> 이게 무슨 현자라는 걸 알아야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현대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시엔따이. 그렇죠. 현대, 시엔따이. 그 다음에요. 얘. 얘는 사실은 얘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얘 들어간 거. 언제 봤죠?
당,
아이고. 아니 그거 말고요.
당, 방, 당,
그렇죠. 설탕 할 때, 설탕, 사탕 할 때 여기 쌀미를 넣으면 얘가 들어가, 여기 맞아요. 그렇죠? 당분 할 때, 그렇죠? 이 설탕, 사탕 이런 거 할 때 얘네가 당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나는 뭐 커피에 설탕 넣는 걸 좋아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보세요. 발음이 여기서 나온 거죠. 여기서. 발음이 여기서 나온 거죠. 얘가 뭔 당이에요? 당나라 할 때 당자예요. 그 중국 애들이 당나라를 다른 표현도 하지만 당따이라고도 하죠. 당대. 그죠? 어떻게 해요? 당따이. 어떻게 해요? 당따이. 그죠? 당나라까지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 얘는 우리가 시간 할 때 시자였잖아요. 시간 할 때 시자는 뭐가 들어가요? 해가 들어가죠. 왜 옛날에 해보고 시간 알았으니까. 그쵸? 그래서 시대, 시대는 어떻게 해요? 시다이. 어떻게 해요? 시다이. 얘네가 무슨 시절 할 때도 그래요. 어, 충청도 사투리는 시절이 욕이에요. 시절 피네. <laughs> 우리 엄마가 맨날 시절 피네. 맨날. <laughs> 근데 어쨌든 시절 있잖아요. 대학 시절에, 대학 시절에 이럴 때도 얘네가 시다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어쨌든 시대, 무슨 시대도 되고 조선시대 뭐 이런 것 때도 시대가 되고요. 그래서 시다이. 그 다음에 얘 볼까요? 얘가 대자라는 걸 알면 얘는 얘가 뭘까요? 얘. 얘.
실,
어, 介绍 할 때 어쩜 이렇게 처음하고 똑같을까요? <laughs> 왜 介绍 할 때 그쵸? 제가 뭐라 했어요? 여기 점쟁, 점쟁이래요. 그 뭐죠? 중매쟁이가 가운데, 가운데 껴가지고 남자친구, 여자친구, 저 결혼할 사람을 이렇게 가운데 껴가지고 이게 끼이는 거예요. 개자죠, 개. 개. 그쵸? 개나 소나 다 연결해 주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개자라서 介绍 할 때 있었어요. 어? 그럼 얘가 介고 介绍 할 때 绍는 어떻게 썼었죠? <laughs> 소 발음은 여기서 나온 거고요. 실로 연결해 주죠. 이을소, 이을소. 그래서 이게 또 헷갈린다는 여기 이거 기껏 介绍로 외워놨더니 여기 사람인이 들어가요. 사람이 가운데 끼면 뭐라 그랬어요? 값이 올라가요. <laughs> 사람이 주고 있잖아요. 뭐 유통업이 끼거나 뭐가 가운데 끼면 값이 올라간다니까요. 네, 그래서 값가예요. 값가. 가격 이런 거 할 때요. 그래서 价格 할 때 가격이 있었고요. 돈전자 써도 돼요. 价钱 해도 가격이에요. 그럼 보세요. 대가가 되잖아요. 어떤 대가 뭐 이런 거 할 때 있잖아요. 대가를 치렀어 할 때 있잖아요. 큰 대가를 치렀어 할 때 代价가 되죠. 대가 뭐예요? 代价 어떻게 해요? 代价 가격은요?
价钱
어, 价钱도 되고요. 价格 네, 이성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价格 이것도 되죠. 이런 게 사, 가격 같은 거 이런 게 사 급에서 나와요. 그 다음에요. 예. 얘는 뭘까요?
대체.
그죠. 대체예요. 한자로 대체인데 이건 이렇게 외우세요. 대체 에너지로 가요. 대체 에너지는 뭐예요?
석유가 아닌.
<laughs> 태양까지는 좀 기다린 건 아니었는데 잠깐만요. <laughs> 막 쓰레기 이런 거 기다린 건 아닌데요. <laughs> 대신한다고요. 어, 대신한다고요. 뭘 대신하는 에너지라고. 제가 원했던 건 거기까지였어요. 태양 이런 건 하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어떻게 해요? 대체 에너지라는 건 뭐예요? 대신한다예요. 그래서 얘만 써도 대신하는 거고요. 얘만 써도 대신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지금 오늘 몸이 아파갖고요. 선생님 있잖아요. 替我上课. 그럼 뭐예요? 나 대신 수업 좀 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替. 그래서 내가 너 대신 뭐 뭐죠? 뭐 뭘까요? 병원비 내줄게 뭐 이런 거 할 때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대신이에요. 어쨌든 얘도 대신 되고 얘도 대신이에요. 그래서 대체 에너지로 외우면 끝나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代替 어떻게 해요? 代替 그렇죠. 대신하다죠. 그 다음에 얘. 보세요. 발음은 여기서 가져왔고 그죠? 代 그죠? 옷이 있어요. 뭐 분명히 옷하고 뜻은 옷에서 갖고 왔겠죠. 뭐죠 얘는요? 자루죠 원래는요. 자루, 자루. 네, 자루에서 시작이 됐는데 요즘 사람들이 자루를 얼마나 쓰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요즘 사람들이 자루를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옛날 말로 끌고 오다 보니까 요즘 거는 뭐예요? 쇼핑백이든 뭐 비닐봉다리든 봉투나 이런 걸 다 袋子로 해버린 거죠. 네, 그래서 袋子 어떻게 해요? 袋子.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얘, 얘, 얘. 자루는 자루인데 아, 그거 보세요. 아, 얘기하시지 못하게 할 거예요. 이분만 얘기하게 할 거예요. 왜 자루는 자루인데 여기가 입구가 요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자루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주머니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돈도 넣어야 되고, 그쵸? 손도 집어넣어야 되고, 그쵸? 네, 그래서 여기 앞에 입구처럼 벌, 왜냐면 솔직히 자루는 오므려놔요. 그렇잖아요? 자루는 벌려놓는다기보다는 자루는 보통 오므려서 묶어놓잖아요. 쌀자루 같은 거 생각해봐도, 그쵸? 근데 주머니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벌려져 있는 상태로 있잖아요. 네모가 이렇게 입구가 아예 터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래서 주머니는 뭐예요? 口袋. 그쵸? 어떻게 해요? 口袋. 그렇죠. 그 다음에 예. 塑料가 뭐라 했어요? 塑料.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네. 그죠? 塑料는 뭐예요? 비닐이나 플라스틱이 다 된다 그랬어요. 영어로 영어로 뭐예요?
플라스틱.
저기 저, 저 뭐죠? 비닐봉다리가 뭐예요?
플라스틱 백.
그렇죠. 플라스틱 병은요?
플라스틱.
<laughs> 어, 네. 네. 그래서 어쨌든 플라스틱하고 비닐로 같이 쓰고 있잖아요. 그쵸? 우리도 이 뭐죠? 중국어도 얘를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플라스틱하고 비닐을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이 플라스틱은 좀 있어 보이는데 비닐로는 참 없어 보인다. 그죠? 비닐루 그러니까 그죠? 어쨌든 塑料는 뭐예요? 플라스틱이나 비닐. 그래서 뭐예요? 플라스틱 봉다리는 아니겠죠. 그래서 비닐 봉다리죠. 어떻게 해요? 塑料袋. 그 다음에 비닐 뭐죠? 플라스틱 병은 뭐라 그랬어요? 塑料瓶 이렇게 되죠. 네. 끝났어요. 袋 끝났어요. 어, 예, 겸사겸사 袋도 한번 가보는 거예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이어나가서 외우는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laughs> 중국어는 섹시해.